안녕하세요, 토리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 경제성장의 전설 현대그룹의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경제성장의 전설 현대그룹은 아산 정주영 회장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1915년 강원도 통천군 답전면 아산리에서 아버지 정봉식과 어머니 한성실 사이에서 6남 2녀 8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정주영 회장의 가정환경은 가난했고 중학교에 진학하지 못해 아버지의 농사를 도우며 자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정주영 회장은 어린 나이부터 총명하여 성공에 대한 야망을 가졌고 가난에서 벗어나려고 4차례 가출을 시도하였다고 합니다. 결국 1933년 19살의 나이로 인천항에서 부두 하역과 막노동으로 일하며 가출을 성공하게 됩니다. 이듬해 1934년 경성 신당동의 복흥상회라는 쌀가게 배달원으로 취직을 하게 되는데, 북일을 할 줄 아는 정주영은 쌀가게 주인의 신임을 받았고, 복흥상회 주인은 당시 아들이 있었지만 주택잡기에 빠진 아들 대신 정주영에게 가게를 물려주었다고 합니다. 성공적인 출가를 통해 가게까지 물려받은 정주영 회장의 초기 사업활동은 순탄할 것처럼 보였지만 시대의 흐름은 그를 순순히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1938년 정주영 회장은 복흥상회 주인으로부터 가게를 물려받고 경일상회라는 이름으로 가게의 주인이 되었지만, 경일상회는 개업 후 2년 만인 1940년에 중일전쟁이 일어나 일제가 식량 배급제를 실시하게 되며 결국 경일상회는 폐업하고 맙니다. 그래서 유통사업 대신 1940년 아도서비스 자동차 수리공장을 인수하고 사업을 시작하지만 사업 시작 한 달 만에 공장이 불에 타버린 일이 생겨버리고 맙니다. 우여곡절 끝에 다시 빚을 내어 자동차 수리공장을 시작했지만 그마저도 1942년 5월 기업격리령에 의해 공장을 빼앗기고 맙니다. 다행히 해방 후 빼앗긴 공장의 권리가 참작되어 1946년 4월에 미군정청의 산하기관인 신안공사에서 적산을 불하할 때 초동의 땅 200여 평을 불하받아 현대자동차와 현대건설의 모체라고 할 수 있는 현대자동차 공업사를 설립했습니다. 또한 1947년 5월에는 현대토건사를 설립, 건설업에도 진출하게 됩니다. 1950년 1월에는 자신이 운영하던 두 회사인 현대토건사와 현대자동차 공업사를 합병하여 현대건설 주식회사를 설립하게 됐는데, 이 현대건설의 진출은 정주영 회장의 성공의 도약기가 됩니다. 1952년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당선 후 방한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한국의 대부분의 건물들은 전쟁으로 인해 파괴가 되어 대통령이 묵을 만한 숙소가 남아있지 않았고, 결국 운현궁을 숙소로 삼고 2주 내에 난방공사를 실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대부분의 건설회사들은 촉박한 일자와 예상되는 손해에 난색을 표하며 이를 거절했죠. 이를 들은 당시 미군의 통역장교로 근무하고 있던 정주영의 동생 정인영은 이를 정주영 회장에게 연결시켜 주었고, 정주영 회장은 운현궁 난방공사가 가능하다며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주변 건설사들은 촉박한 일정에 손해를 볼 것이라고 정주영 회장을 비웃었지만 정주영 회장은 건설을 예정일보다 4일이나 앞당기며 성공적으로 공사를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이 공사로 미군으로부터 신뢰를 얻은 현대건설은 추가적으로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방한에 맞춰 한겨울에 유엔 묘지에 잔디 입히는 일을 발주받았습니다. 이 공사에서 또 정주영 회장의 기지가 발휘가 되는데, 당시 유엔군 묘지는 전시 상황이라 묘지를 돌볼 경황이 없어 흙바닥 그대로 방치가 되었고, 대통령 방문에 맞춰 미군은 묘지를 정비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한국의 계절은 겨울이었고 겨울에 잔디를 구하기란 불가능했기 때문에 다른 업체에선 전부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이 공사를 정주영은 받아들이는데 정주영 회장은 미군으로부터 일단 파란 풀로만 덮으면 된다는 확인을 받은 후 트럭 30여 대를 동원해서 보리싹을 심어 유엔 묘지에 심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발휘합니다. 보리싹을 심은 유엔군 묘지는 잔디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정비된 것처럼 가꾸어졌고 행사를 마치고 난 이후 겨울이 지난 때에는 보리를 전부 갈아엎고 다시 잔디를 심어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이 일로 정주영 회장의 현대건설은 큰 화제가 되었고 미군으로부터 신임을 얻어 서울 수복 후 미군의 발주공사를 거의 독점하였습니다. 한국전쟁 직후 현대건설은 전쟁으로 파괴된 도시와 교량, 도로, 집, 건물 등을 복구하면서 점차 늘어가는 건설 수요로 승승장구하게 되었습니다. 늘어나는 건설 수요로 아예 시멘트를 자체 조달하자는 아이디어로 시멘트 공장도 설립을 추진하며 1964년 6월 현대 시멘트 공장을 준공하게 됩니다. 자재까지 직접 도맡아 생산하는 현대건설의 규모는 점점 커져만 갔고 그 뒤 낙동강 고령교 복구, 한강 인도교 복구, 제1한강교 복구, 인천 제일도크 복구 등의 사업을 수주하여 1960년에는 국내 건설업체 중 도급 한도액이 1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1965년에는 국내 최초로 해외 수주를 통해 태국의 파타니 나라티와 고속도로를 건설하며 국내 건설업계 최초로 해외 진출을 성공하게 됩니다. 1967년에는 다시 자동차 산업에 뛰어들어 현대자동차 주식회사를 설립하죠. 사업이 확장되자 정주영 회장은 1971년 1월 현대자동차, 현대건설, 현대시멘트 주식회사 등을 총괄한 현대그룹을 창립하고 대표이사 회장에 취임하게 됩니다. 1971년 정주영 회장은 조선소를 세우기 위해 유럽을 방문하는데 이 시기에 대한민국 정재계에 있어서 신화처럼 내려오는 정주영 회장의 일화가 펼쳐집니다. 정주영 회장은 조선소를 짓기 위해 영국 바클레이 은행에 차관을 요청했지만 배를 살 사람이 있다는 계약서를 가져오는 것을 조건으로 내걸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한국의 이미지는 지금의 조선 강국과는 다르게 배를 짓는 조선소조차 없는 나라였고 조선 발주사 입장에서는 한국에 발주하는 것은 사실 황당무계한 것이었죠. 일반 사람이라면 포기할 일이었겠지만 정주영 회장은 홀로 울산 미포만 해변 사진 한 장과 영국의 조선소에서 빌린 유조선 설계도 하나를 들고 유럽을 돌며 각국의 선주들을 만납니다. 이때 정주영은 선박왕 오나시스의 처남 리바노스 회장을 만나게 됐는데 정주영 회장은 리바노스 회장에게 우리나라 500원짜리 지폐를 꺼내 거기 그려진 거북선 그림을 보여주며 우리는 영국보다 300년이나 앞선 1500년대에 이미 철갑선을 만들어 외국을 물리쳤소. 비록 쇄국정책으로 시기가 좀 늦어졌지만 그 잠재력만큼은 충분하다고 생각하오 라며 조지 리바노스 회장을 설득하기에 성공합니다. 결국 계약서는 작성이 되고 이 계약서로 정주영 회장은 영국 바클레이 은행으로부터 차관받기를 성공하게 되고 이후 1973년 12월 계열사로 현대조선중공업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1974년 울산 조선소 준공식과 리바노스 회장이 수주한 유조선 1, 2호선의 명명식을 동시에 여는 세계 조선업계 역사상 유례없는 일을 벌이게 됩니다. 전설처럼 전해지는 조선 수주의 리바노스 회장은 훗날 만나서 이야기해보니까 믿을만한 사람이었다, 그뿐이다 라며 정주영 회장의 조선 수주의 이유를 이같이 전했습니다. 이후 중공업 분야에도 성공을 거두며 사업을 확장하게 되며 1975년 4월 현대미포조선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자동차, 건설, 시멘트, 중공업 등 당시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중축이었던 회사들을 안정적으로 세우는 데 성공합니다. 이같이 사업적으로 견고한 안정성을 이룬 정주영 회장은 1977년부터는 10년간 전국 경제인연합회에서 제13대 회장을 역임하고 같은 해 4월 29일엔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현대고등학교를 설립하고 초대 이사장으로 취임하며 7월에는 아산사회복지사업재단을 설립하고 기업경영뿐만 아니라 정치, 사회 전반에도 활동 영역을 확대해 나갑니다. 1980년에는 88 서울올림픽 유치조직위원으로도 참여하는 등 정주영 회장은 다양한 사회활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정주영 회장의 가라앉지 않는 야망과 목표는 사회를 넘어 정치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정주영 회장이 정치에 뛰어들며 대한민국의 경제 신화를 일으킨 현대그룹의 위기가 시작됐는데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